안녕하세요. 재미있는 학습 경험을 디자인하는 플레이블 대표 허은혜입니다. 저는 창업 전에 학교에서 과학교사로 재직했었습니다. 어떻게 하면 학생들에게 더 쉽게 과학 개념을 알려줄 수 있을지 정말 오랜 시간 고민했었고, 나 스스로가 즐겁게 공부했던 순간을 생각해 봤습니다. 그랬더니 저는 게임 덕후였습니다. 그래서 저는 친구들과 빙고 게임, 미션 게임을 만들어서 공부했던 순간을 떠올렸는데요. 물론 교수자로서 교육 게임을 준비하는 시간은 매우 오래 걸릴 수밖에 없습니다. 수업 시간에 적용하여 우리 학생들이 정말 좋아했었을 때에는 큰 보람을 느꼈던 것 같습니다. 학교 바깥에서 다양한 교육 콘텐츠를 접해봤는데요. 신세계를 만난 기분이었습니다. 학교 교육 현장에서는 접할 수 없는 것이 너무나도 많았는데 그러다 보니까 왜 학교에서는 외부 콘텐츠를 사용하는 데 한계가 있을까? 그리고 교수자가 부담 없이 수업 콘텐츠를 제작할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이 있을까? 그리고 마지막으로 교육 현장에서 즐거운 교육을 위해 교수자와 학습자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이 있을지 찾아보기 시작했습니다. 이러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솔루션을 고민하면서 저는 플레이블을 창업했습니다. 플레이블은 비용을 들여서 콘텐츠를 제작하는 것이 어려운 학교에 학년별 그리고 주제별 대상에 따른 콘텐츠를 제작하여 교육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플레이블만의 교육 콘텐츠를 제작하여 연간 2만여 명의 학생들과 재미있는 교육을 플레이하고 있습니다. 플레이블은 우리가 즐겁지 않으면 우리의 교육을 받는 학습자도 즐겁지 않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팀원들이 즐거움을 중요하게 생각하며 콘텐츠를 개발하고 있습니다. 교육 게임을 개발할 때에도 우리가 이 수업을 들었을 때 진짜 재미있게 즐길 수 있는지를 고민하면서 교수자와 학습자의 입장에서 경험을 생각하며 교육 게임을 디자인하고 있습니다. 플레이블은 gamification을 교육에 적용하여 수업 시간에 즐겁고 재미있는 시간이 될 수 있도록 교육 게임 콘텐츠를 개발하고 연구하는 기업입니다. 단순히 게임을 개발하고 제공하기보다 학습자에게 게임적 경험을 통해 학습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고자 연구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gamification이란 무엇일까요? 게임이 아닌 다른 영역에 게임 요소를 부여하여 게임처럼 즐길 수 있도록 게임과 비슷한 경험을 제공하는 것입니다. 플레이블이 만드는 교육 콘텐츠들은 전통적인 교수법에서 벗어나 학생들이 공부에 재미를 느끼고 몰입하게 만들어 학습자가 스스로 학습에 몰입할 수 있도록 재미있는 게임적 경험을 디자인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게임적 경험은 학습자가 미션을 해결하기 위해 행동하고 배우고 실패하더라도 다시 한 번 더를 외치며 도전하고 또한 함께 참여하는 플레이어들의 다른 생각을 공유할 수 있도록 합니다.
교육 게임에서 학습자는 미션을 수행하고 클리어하면 즉각적인 보상과 피드백이 제공됩니다. 이러한 게임적 경험을 통해 획득한 보상과 피드백으로 다음 미션에 도전하고 싶도록 구성함으로써 학습자의 지속적인 학습을 유도하게 됩니다. 플레이블은 교육 게임 콘텐츠 개발과 gamification 교수법 연수 과정, 그리고 방탈출 게임 메이커 과정을 운영하고 있으며 또한 교육 게임의 효과성을 연구하고 있습니다. 플레이블은 단기적으로는 교육용 방탈출 게임을 전 교과에 적용하여 교과 담당 선생님들께서 편리하게 수업에 바로 적용할 수 있도록 양질의 콘텐츠를 양산하는 데 힘을 쏟고 있습니다. 더불어 쉽게 콘텐츠를 개발하고 관리할 수 있도록 플랫폼 고도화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더 많은 교육용 방탈출 게임 크리에이터를 양성하고 다양한 콘텐츠를 공유할 수 있는 교육 콘텐츠 마켓플레이스를 구축하여 교육 현장에 양질의 콘텐츠를 공유할 수 있는 에듀테크 기업으로 성장하고자 합니다. 교수자와 학습자가 모두 즐겁게 플레이하는 교육 문화를 만들고 싶습니다. 지금까지 플레이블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